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수정체가 뿌얘져서 혼탁이 생긴 걸 백내장이라고 하고요. 증상은 보통 침침하고 흐릿하고 눈 부시다는 분들도 계시고, 색상 변화가 주로 이제 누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대부분 이거는 수술 전에는 잘 못 느끼고요. 최근에는 우리가 이제 백내장 수술이 많이 발전하면서 노안교정 수술에 대한 어떤 트렌드가 많이 바뀌게 됐습니다. 백내장은 아래쪽 그림과 같이 수정체가 뿌얘지는 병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투명한 인공수정체로 바꾸는 게 백내장 수술인데 요새 이 수술이 발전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백내장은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 그림처럼 뿌얘진 수정체를 깨끗이 제거하고 깨끗한 인공수정체를 넣어줘서 시력을 교정하게 되는데, 인공수정체가 우리가 마치 안경을 맞추듯이 사람에 따라서 아주 세부적으로 맞춤형으로 도수를 정해서 렌즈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 그런 시력 교정이 같이 되는 게 아주 기본적인 특성이고요. 그래서 안경을 두껍게 쓰시던 분들도 수술 후에는 안경을 이제 벗게 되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수정체가 뿌얘져서 혼탁이 생긴 걸 백내장이라고 하고요. 증상은 보통 침침하고 흐릿하고 눈 부시다는 분들도 계시고 시력이 바뀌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오히려 백내장 심해지면서 가까이가 갑자기 더 잘 보인다 이런 분들도 간혹 계시고요. 그리고 약간 겹쳐 보인다는 분들도 계시고, 색상 변화가 주로 이제 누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대부분 이거는 수술 전에는 잘 못 느끼고요. 수술하고 나면 갑자기 느낍니다. 왜냐하면 백내장 진행은 대부분은 서서히 끼기 때문에 조금씩 노란색 필터가 추가되는 상황인데 그걸 우리가 적응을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못 느끼다가 거의 5년, 10년간 누적됐던 변화가 한 번에 좋아지기 때문에 똑같은 TV인데도 아주 최신형 TV로 바꾼 것 같다고 얘기하고 이런 표현들을 많이 주세요. 백내장도 우리가 약이나 이런 간단한 치료로 확실히 치료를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런 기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안약이라고 출시돼서 사용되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치료 효과는 없는 걸로 알려져 있고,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다 꾸준히 쓰면 백내장 초기인 사람들이 진행되는 속도를 좀 늦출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넣는 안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술을 그러면 언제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시력도 보고 백내장의 진행 정도도 보고 그 다음에 이분이 얼마나 불편한지 생활에 대한 부분도 많이 여쭤봐서 생활에 좀 지장이 있고 저희가 봤을 때 시력에 의미 있게 저하를 유발했을 때 그때 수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백내장의 진행 단계를 보여주는 국제적인 분류표인데요. 윗줄은 수정체 자체가 전체적으로 누렇고 뿌얘지는 현상, 이걸 우리가 핵경화라고 그래서 핵경화 백내장의 단계를 표현합니다. 이게 지금도 이 세 가지 분류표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표예요. 그래서 보통 백내장을 우리가 학술적으로는 1단계부터 6단계까지를 표현을 합니다. 3, 4단계 하면 수술이 굉장히 좀 쉽고 간단한데 5, 6단계 하면 수술이 더 어렵습니다. 왜냐면 더 딱딱해진 수정체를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더 장비도 좋아야 되고 의사의 경험과 숙련도도 더 뛰어나야 되고 회복도 오래 걸리고 하는 게 이 5, 6단계 수술하는 경우라서 너무 방치해서 너무 과한 단계로 진행되는 것은 최종적인 결과에 좋지 않은 상황이 될 수 있어서 현명한 방법은 아닙니다. 그리고 수정체 주변에 이렇게 하얗게 끼는 백내장을 우리가 피질 혼탁이라 그래서 그것도 정도에 따라서 1단계부터 5단계까지로 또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수정체 뒤에 뿌옇게 막처럼 끼는 백내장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그 후낭하 혼탁이라 그래서 그것도 1단계부터 5단계로 나뉘어서 보통 저희들이 환자분들 진료를 하면서 백내장을 표기할 때는 핵경화 몇 단계, 피질 몇 단계, 후낭하 혼탁 몇 단계 그렇게 해서 약자로 숫자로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요거는 또 다른 기준으로 분류표를 만든 건데 1단계부터 7단계까지로 핵경화를 표시한 거예요. 잘 보시면 얇은 빛이 이렇게 관통하면서 들어가는 사진이거든요. 그 안에 이제 뿌옇게 빛이 관통하는 데가 바로 수정체입니다. 그게 1단계 같은 경우는 살짝 흐려진 거고 2, 3, 4, 5, 6 점점 이렇게 뿌얘지는 걸 알 수가 있고 보시면 색깔도 노래지죠. 이런 식으로 백내장이 이제 진행되고 저희가 진료를 할 때 표기를 하게 됩니다. 실제 제가 진료를 하면서 찍은 환자분들의 사진인데 보면 많이 뿌옇죠. 두 분 다 백내장으로 치면은 아주 심한 상태고 이 정도 상태에선 시력이 0.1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안 보이는 상태에서 생활하고 계시고 이런 경우 되게 안과 의사들이 보면 더 늦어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지금이라도 수술하셔야 낫지 않겠나 이런 의견을 조심스럽게 드리고 수술을 권합니다. 백내장 수술은 과거에는 이렇게 수정체를 통째로 드러내는 쪽으로 수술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은 절개를 되게 크게 해야 됐고 되게 힘들게 수술을 했었는데 당연히 수술하고 나서 부작용도 많았고 회복도 오래 걸리고 그랬다가 이 수술이 1980, 90년대에 이제 발전했는데 초음파 유화술이라고 그래서 작은 절개를 통해서 수정체를 다 분쇄해 가지고 제거할 수 있는 이런 수술이 발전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상처가 작아지는 장점이 있고 회복도 빠르고 부작용이 적죠. 예전에는 딱딱한 인공수정체를 그냥 통으로 넣었다가 요새는 인공수정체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안에서 펴지게 이렇게 수술을 하고 합니다. 최근에 사용되는 인공수정체는 전부 다 그렇게 사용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 요새는 꼬매지도 않고 이 상처를 그냥 냅둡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음날부터 상처가 아물고 회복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마취도 예전에는 주사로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점안 마취로 가능해졌고 또 그러면서 회복이 많이 빨라졌습니다. 또 과거에는 하기 어려웠던 난시 교정이나 난시가 각막 때문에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각막이 타원형이어도 그거에 맞는 렌즈를 잘 넣어주면 눈에선 난시가 아예 없어지게 됩니다. 최근에는 이제 레이저를 같이 사용해서 수술하면서 더 안전하게 수술하게 됐습니다.
이런 그림들이 이제 실제 레이저를 사용할 때 이제 사진인데, 보시면은 레이저가 이 눈 안의 구조를 입체적으로 다 분석해 가지고 각막을 어떻게 절개하고 수정체를 어떻게 절개하고 또 수정체를 앞을 동그랗게 여는 원형 정낭 절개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 되게 안전하고 적절하게 해주면서 수술을 훨씬 좀 편리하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렌즈의 종류가 요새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또 눈의 조건에 따라서 저희가 선택해서 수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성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고 있고, 2중, 3중을 우리가 각자 필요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이제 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대부분 과거에 백내장 수술만 했다, 이거는 이제 단초점 렌즈로 수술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가까이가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요새는 좋은 렌즈들을 사용해서 했을 때 근거리나 중간거리를 이제 같이 꽤 잘 볼 수가 있어요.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근거리 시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멀리 붙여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에 넣고서 이렇게 하는데, J1이면 아주 깨알 같은 거리까지 보는 거고요. J3 정도만 돼도 대부분 신문이나 이런 걸 되게 편리하게 보십니다. 효과도 반영구적이고, 수술한 눈은 이제 인공수정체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시력이 쉽게 바뀌지 않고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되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근데 이제 다초점 인공수정체들의 단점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는데, 원리상 단초점 렌즈는 렌즈의 초점이 하나로 맺기 때문에 초점이 나뉘거나 분산되는 게 없어서 어떤 밝기나 선명함으로 보면 가장 뛰어난 렌즈입니다. 반면에 다초점 렌즈들은 초점을 먼 거리, 근거리 이렇게 분산해서 쓰잖아요. 나눠 쓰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게 보통 나타나는 불편함은 밤에 이렇게 가로등이나 운전할 때 라이트 주변에 이렇게 빛이 번져 보인다라고 하는 현상이 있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아주 선명하지 않고 살짝 흐려 보인다는 느낌을 얘기하실 경우도 있고, 특히 되게 어두운 데 들어갔을 때 약간 침침한 느낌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이런 경우랑 연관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노안 교정을 백내장 수술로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단점이고 부작용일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둬야 되고요. 그런 특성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수술할 때 꼭 반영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우리가 만약 고려해야 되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말씀드리는, 강조해드리는 부분은 시력 자체가 1.0 이상인 분들은 수술을 할 때 좀 신중하게 하자. 왜 그러냐면 이분은 기본적으로 멀리가 아주 잘 보이는 분이기 때문에 수술했을 때 멀리가 그것보다 더 잘 보이기는 어려워요. 또 원래 이분이 근시였냐 원시였냐에 따라서 불편함 정도도 다르고 수술 이후에 느끼는 것도 다릅니다. 가까이 보이는 것만 보고 비교를 하면 수술 전보다 선명한 느낌이 안 납니다. 그래서 책을 오래 보거나 할 때 가끔 돋보기를 쓰셔야 될 수도 있고, 노안 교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특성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난시 같은 경우는 멀리 볼 때도 그렇고 가까이 볼 때도 그렇고 다 좀 주로 방해를 하는 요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요새 난시교정 렌즈 같은 경우는 백내장 수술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난시가 있는 경우는 적극 추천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이제 수술을 고려할 때 어느 병원에서 어떤 의사를 찾아가서 수술할지를 아주 신중하게 봐야 됩니다. 또 백내장의 수술에 대해서 충분한 오랜 경험과 이런 걸 갖고 있는지, 또 이분의 전문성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다 고민하고 검토해 보셔야 됩니다. 백내장 수술 자체는 잘 됐는데도 다른 문제를 놓치거나 그냥 있는데도 무시하고 진행을 하면서 최종적인 결과가 안 좋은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증례를 하면서 이제 설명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실제 이제 50대 여성분이고 시력이 다음과 같았습니다. 과거에 라식을 1999년도에 하신 분이에요. 아주 오래됐는데 그 이후로 근시가 다시 생기고 또 최근에 백내장이 많이 생기면서 이제 많이 불편해졌는데, 아래쪽 사진을 보시면 눈동자 수정체가 양쪽 다 뿌얘져 있죠. 그래서 이제 수술해야 되는 분인데 이 각막 지형도 검사를 보면 가운데가 이렇게 파랗게 중심이 조금 불규칙하게 있는 걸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과거에는 레이저도 기술이 좀 낙후됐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각막이 이제 고르지 않은 상태였고, 각막의 불규칙함이 이렇게 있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각막의 불규칙함으로 인해서 그것이 시력에 영향을 최종적으로 주거든요. 또 빛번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더 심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되게 신중하게 꼼꼼하게 이제 해야 됩니다. 제가 실제 수술하는 영상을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첨단 수술 방법인 레이저를 통해서 수술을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눈에다가 이제 레이저 장치를 끼우게 되고, 그러면 이 레이저 장치가 눈의 구조를 입체적으로 분석해서 어느 모양으로 어떻게 레이저를 이제 조사할지 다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의 앞에 절반 정도에 해당되는 각막의 절개, 또 수정체의 전낭 절개, 원형 전낭 절개, 또 수정체 핵을 분쇄하는 조각내는 이런 과정까지 레이저가 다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전낭 절개를 레이저를 하고 있고, 수정체를 분쇄하는 조각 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 또 각막에 어떤 절개를 하고 있고, 이렇게 해서 레이저를 치우고 나면 실제 저희가 이제 후반부를 진행하는 이제 현미경을 이제 정착하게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저희 시야에서 보이는 시야가 다음과 같습니다. 대부분 앞에 중요한 부분은 다 레이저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수정체를 이렇게 분쇄해서 제거를 하게 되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거는 이미 수술의 앞부분 상당 부분을 레이저가 해놨기 때문에 실제 이제 수정체 조각을 흡수할 때 사용하게 되는 그 초음파가 있거든요. 그 초음파를 적게 쓸수록 눈 안에 구조의 손상이 적게 생깁니다. 그래서 회복도 빠르고 결과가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고, 수정체에 어떤 찌끄레기 같은 것들이 남아있게 되면 그게 장기적으로 후발백내장 같은 걸 좀 빨리 유발하게 돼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깨끗이 제거해서 수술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보시면은 인공수정체에 구멍이 뽕뽕뽕 이렇게 양쪽에 위아래로 뚫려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제 시야에서만 나타나는 파란 줄이거든요. 실제 눈에는 안 나타나는데 이거를 이제 정확히 일치시켜서 이분이 우리가 원하는 교정하는 방향으로 난시 교정을 정확하게 하는 모습입니다. 이분이 수술한 다음 날 시력이 바로 1.0을 보셨고 근거리도 J2로 굉장히 좋은 시력을 회복하셨어요. 이 사진 보시면 눈동자가 다시 까매졌죠. 이렇게 수술이 잘 돼서 수정체가 다시 투명해진 결과를 사진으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저도 나이가 40대 후반, 곧 있으면 이제 50이라서 안과의사도 노안은 피해갈 수가 없더라고요. 제 눈에 고질적인 고도 난시가 원래 있거든요. 그리고 난시만 조금 줄일 수 있는 굉장히 효과적인 레이저가 있고, 그걸 하면 원시가 같이 줄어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내가 눈의 난시도 줄이고 원시도 줄이면 노안도 좀 개선이 되고 안경도 얇게 쓰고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서 작년 9월에 큰맘 먹고 제 눈에 수술을 했고요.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수술을 받기 위해서 정확하게 저의 눈의 구조와 난시 이런 것들을 다 저희 병원에서 측정을 했습니다. 실제 저희 수술은 저희 동료 의사인 황종우 원장님께 부탁드려 수술을 진행하게 됐는데, 이제 레이저로만 수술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레이저를 눈에 이제 장착하는 장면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선이 있죠. 저도 난시교정 수술이기 때문에 축이 되게 중요해서 축을 정확하게 맞추고 이제 수술했습니다. 수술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고요. 다음날 바로 이 수술 직후입니다. 바로 수술실에서 나와서 시력을 쟀더니 이렇게 시력 교정이 됐어요. 결과적으로 저는 안경이 많이 얇아졌고 노안도 좀 편해졌고, 그리고 안경을 벗었을 때도 근거리가 좀 더 선명해지고 또 멀리 보는 것도 예전보다 좀 잘 보여서 수영을 하거나 이렇게 안경 없이 생활해야 될 때도 훨씬 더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게 수술이 잘 됐고요. 이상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이런 걸 달아주시면 또 성실하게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